어, 저기도 있다. 저 밑에도 있다요. 이거 어떡해?
일단 쭈님 그거 캐보세요, 그럼. 그거 그냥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부시는 거 아닌가?
돼요?
아니네.
이거 캐라고 했는데, 잠시만요.
뒤로 안 들어갔네.
이거, 눈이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해서.
제가, 네,
에?
네.
이거 안 되는데?
뭐가요?
어떡해? <clears throat> 어, 잠깐만요.
네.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잠깐만요.
네.
쭈님 여기 시계가 그냥 캐져 있는 게 있는데?
그거, 이게, 그게 낮게 있는 게 있고, 높게 있는 게 있대요.
어, 낮게 있는 거 같아요.
돼요?
네. 근데 다섯 개밖에 안 줬어요.
어, 저기도 있다.
다섯 개, 다섯 개 더 캐야 돼.
저기도 있다. 요거, 요거, 여기. 여기 있어요. 요거 캐요.
어, 제가 한번 먼저 캐볼게요.
네.
다섯 개.
이거 포기해야 될까 봐요. 어?
어, 됐다.
어떻게 올라갔다.
제가 캐볼게요. 아, 쭈님이 캐세요. 쭈님. 저, 더 봤으니까 제 오토바이 밟고 가보세요. 여기서,
네.
이렇게.
아, 진짜.
이렇게.
아니, 이,
아니, 쭈님, 그게 아니라,
왜 지금 비웃으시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요.
아, 진짜.
여기서 좋아했어요. 아, 그러면 제가 앉아줄게요.
어, 안 된다고.
아, 여기서 앉아줄게요. 이것도 안 되네.
길 막혔다, 이거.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열받아. 어, 됐다, 됐다.
2층?
아, 루미님 먼저 가봐요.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 먼저 가라고.
아니, 루미님이 안 놀래잖아요. 저보다 더 놀랍니다.
너무 놀랐네요.
아씨, 무섭다.
맞아. 근데 앞에선 안 놀래키는데 뒤에서 놀래켜.
가라 루밍몬이다, 지금.
어, 여기 스토리지 있어요.
오케이.
어,
진짜.
이거에 놀랄 줄은 몰랐네.
아, 진짜, 씨.
이 정도로 놀란다고? 오케이. 접수 완료.